스포티지입니다. 스포티지. 자, 18년 2월식 예, 스포티지고요. 예, 사륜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입니다. 자, 요거는 72,000km, 주행거리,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얼마 안 뛴 차량이고요. 자, 성능 점검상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골격 이상 없는 무사고 차다. 자, 아까 전에 우리 민상님께서 말씀하신 보증가입 말씀하셨죠. 이 차는 지금 제조사 보증이 다 끝이 났어요.
네.
그래서 혹시나 구매하시는 분들이 수리 걱정 있으시다면 예, 리본케어 플러스 보증 가입하시면요, 180일 동안 저희가 주행거리 무제한으로 보증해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 차는 지금 금액이 와, 시세가 또 내렸었네.
네.
지금 여기에는 제가 시세 안 바꿔놨네, 깜빡하고.
네, 네.
1680만 원인데 원래 이제 1660만 원 내렸어요. 예, 내렸는데 와, 거기에 마이너스 50으로 더 지금 해서 결국엔 1610만 원.
오. 타임딜. 네. 아.
와, 금액이 1610만 원.
네.
무사고인데 그 가성비 좋은, 예, 준중형 이제 SUV죠.
네.
예, 스포티지 차량입니다.
맞습니다.
네, 이 차량은 다양한 메리트가 있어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도 적은 편인 것 같고요.
맞습니다.
72,000km 정도기 때문에 무난하다 볼 수 있고 디젤 차량의 무사고입니다.
네.
와, 근데 금액이 저희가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특히나 타임딜 같은 행사를 할 때는 시세를 훅훅 바꿉니다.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저희도 이게 언제 시세가 내렸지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물론 내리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차량 마음에 드셨을 때는 일단 연락 주시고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네.
해당 차량 지금 1,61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 아까 말씀하셨던 연장 보증 서비스 가입해 주시면 저희 타임딜 행사의 일원이죠. 3만 원 스타벅스 커피 쿠폰까지 드리기 때문에 금액 혜택이 어마무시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 좋습니다. 좋아요. 맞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예, 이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 예, 무사고지만은 차량은 결함이란 게 고장이란 게 언제 어떻게 발생할지 저희도 예측을 못해요.
맞아요.
그래서 꼭 가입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세일즈 포인트 들어갑니다.
네.
외판 골격 없는 이상 없는 무사고 차량.
이상하니요.
<laughs> 외판 골격, 예, 다시 외판 골격 이상 없는 성능 점검상 무사고 차량, 그리고 용도 변경 없는 1인 소유 차량, 연식 대비 적은 주행거리.
<laughs> 다시 다시. 자, 컷! 여기부터 다시 갈게요. <laughs> 네. 네.
일단은 최고의 그 장점은 금액이 저렴하다.
그렇죠.
그리고 SUV 입문용으로 적극 추천. 예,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사실 출퇴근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그렇죠.
특히나 20대 중후반에서 30대 초반 분들이 상당히 많이 예, 구매를 하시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거 그 기준 똑바로 잡아야 돼요.
중고차로.
또 이제 댓글 달립니다.
뭐라 그러죠?
20대 중후반이 새 차 기준 아니고요. 이제 이 금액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죠.
예. 금액 기준으로.
금액 기준으로 봤을 때 20대 중후반 가능한 차량이고, 사실 스포티지라고 하면은 소형 SUV보다는 한 단계 더 올라간 이제 그렇죠.
네. 네. 중형 SUV죠. 네.
중형의 앞쪽에 속하는 친구잖아요.
근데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신차 금액으로는 거의 3천 중반까지 가더라고요. 제가 알아봤을 때.
그 크기가 중형 약간 예, 그래서 준중형이라고 하고 애매한데 어쨌든 웬만한 그 소형 SUV보단 큰 거, 예, 그리고 준중형 세단보다는 더 활용성이 좋다.
네. 근데 소형보단 커요. 네. 그러니까 중학생 정도? 네. 맞아요. 근데 그런 차량을 지금 저희 1,610만 원에 주행거리 72,000밖에 안 된 차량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고요.
예. 아, 그럼요. 네.
지금 1,610만 원 연락 주셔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 2잔 챙겨가시고요. 하시는 김에 만약 걱정되신다면 연장 보증 서비스 가입하셔서 또 스타벅스 커피 쿠폰 3만 원권 가져가시고요.
네네.
거기에다가 방송 중에 연락 주신다면 최대 15만 원의 복주머니 뽑기 이벤트까지 가능하십니다.
맞습니다.
지금 선착순이니까 아직 안 끝났겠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구매하시는 분들 30만 원 백화점 상품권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선착순이죠.
연락 주십시오. 선착순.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타임딜 시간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선착순에 해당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예. 와.
그러니까 일단 연락 주세요. 고민되시는 분들.
이게 내 친구한테 전화해서 이거 사라고 전화를 좀 하라고 갖고 이런 살 친구가 아직 안 나타나가지고요.
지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빨리 연락 주시고요.
네.
자, 외관 내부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싶지만은 시간 관계상 그렇게 하지 못하는데 지금 딱 봤을 때, 자, 분명 근데 이런 분들 많으세요.
네, 네. 네.
전화 오셔가지고 차 어때요? 그냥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물어보시는 게 계시는데, 자, 차량이 어때요?
그쵸.
라고 물어보실 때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중고차 특성상 붓터치, 외관 스크래치, 뭐 흠, 찝, 뭐 휠 스크래치는 조금씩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게 눈에 봤을 때 와, 이거 너무 심한데 할 정도는 아닙니다. 이 차량 컨디션이. 이 차량도 마찬가지고요. 자, 나머지 상세한 그 특이사항을 좀 궁금하시면 뭐 전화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추후에 라이브 방송, 저 1대1 라이브 상담 주셔도 되는데 1대1 라이브 상담은 요게 해당이 안 돼요. 맞죠? 해당 사항이 안 되죠.
그렇죠. 네.
예, 다만 요 리쇼라로 이렇게 상담하셨을 때 혜택을 드리니까 참조하시고요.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봤을 때 괜찮거든요. 맞죠? 나쁘지 않죠.
맞아요. 아주 좋아요.
뭐 차가 험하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냥 딱 사실 이 스포티지가 조금 고객님들한테는 딱 중간 느낌? 차량으로 치면은 뭔가 무색무취하면서도 하지만 장점과 단점이 없는 그냥 딱 가성비 좋은 차다라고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량 가격 1,610만 원이니까 꼭 빨리 연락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이거 혜택.
그리고 혹시 지금 차량 너무 관심 있는데 내가 방문하긴 어렵다.
네.
근데 차량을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어서 라이브 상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하죠?
일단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서요. 전화 상담 받으시고 거기에서 10만 원 계약금만 걸어주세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였어.
네, 그러고 나서 저희 라이브 상담 해드릴게요.
바로 디테일한.
그러면은 친절하게 다 보신 다음에 그 다음 안 하겠다 하시면 돌려드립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연락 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찾아드릴게요.
네.
저희 자 이거는 저희 본사에서 안 보고 있겠죠? 모르겠고요. <laughs> 자, 해드릴게요.
자, 어쨌든 혜택 드릴게요. 네.
어떻게든. 알겠습니다. 차량 한번 둘러봐야 되겠어요.
자, 요거 한번 뭐 본넷부터 우리 그냥 쑥 훑어볼게요. 카메라 감독님.
네.
예. 요런데 뭐 살짝 붓터치 뭐 있는 거 빼고는 크게 특이사항 없고요.
네. 그래도 18년식 치고는 이 정도면 정말 깨끗하다고 볼 수 있죠.
아유, 깨끗합니다. 이 정도는.
네.
자, 넘어와서 범퍼 보시고요. 이런데 스크래치 살짝 있습니다.
근데 휠 상태가 이 정도면은 사실 SUV 치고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예. 아, 깨끗합니다. 이 정도는 우습고요.
와.
예. 뭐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예. 그리고 여기는 표면이 살짝 뜯겼는데 사실 요거 가지고 타이어가 펑크 나거나 하지 않습니다, 고객님.
네.
예. 이런 차도 많이 팔았어요.
네.
특이사항 없습니다. 괜찮아요. 예. 여기 살짝 스크래치 먹으면서 살짝 표면이, 예, 철심이 안 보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넘어와가지고 살짝 훑어볼게요.
네.
카메라 감독님. 실내 내부도 한번 보고요. 예, 탑승은 하지 않겠습니다. 예, 실내 내부 보고, 예, 확인하셨죠? 예, 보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넘어올게요. 도어 깨끗하고 휠, 예, 경미한 생활 스크래치. 예.
네.
실내도 보여드릴까요? 2열. 예.
네. 뒷좌석도 한번 같이 보고 넘어갈게요.
2열도 충분히, 예, 패밀리카로 쓰심에도, 예, 전혀 지장 없는 크기고요.
네.
예. 자, 넘어와가지고 트렁크도, 예, 트렁크도 한번 보면은, 예, 넓습니다.
트렁크 봐야겠죠. SUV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 네. 오.
전차주분이 또 뭐 깨끗하게 쓰시려고 이렇게 또 발판도, 예, 트렁크 매트도 해놓고요.
네.
약간의 생활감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예, 이런 거는 중고차니까, 예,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제가 트렁크 보니까 생각나는 건데 예전에 초창기에 송 과장님이랑 저랑 이 SUV 방송을 하다가 그렇죠.
그렇죠. 많이 누웠죠. 예.
눕기도 하고 저한테 구두 벗고 타라고 <laughs> 뭐라 하셔가지고 제가 저 신발을 벗고 탔던 영상이 있더라고요.
이제 눕지 않습니다.
네.
눕지 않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그때는 1시간 동안 차량 두 대를 했기 때문에 누워볼 수도 있고 뒤에도 타보고 앞에도 타보고 했는데 이제는 저희가 예전보다 보시는 고객님들이 많아졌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차도 많아요.
더 많은 차량을 짧은 시간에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쇽쇽 넘어갑니다.
차도 엄청 많아요. 네. 네.
대신 1대1 라이브 상담 프라이빗하게 받으실 수도 있어요. 비공개 설정해서 나랑 과장님이랑 둘이서만 소통하는 시간 가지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이것 또한 홈페이지 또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계속해서 둘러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이쪽에 뭐 살짝 흠집 보이고요. 예, 휠 여기도 살짝, 예, 이런 거 살짝 묻은 거, 아, 휠 스크래치 같은 거 보이네요.
네.
자, 요렇게 봤을 때 사실 크게 설명드릴 건 없어요. 뭐 요쪽에 살짝 찍힘 자국 있는 거, 도어 쪽에. 예. 그냥 딱 중고차에서 흔히들 보이는 정도의 컨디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내부 옵션에는 뭐 딱히 짚어주실 건 없으실까요?
기본적인 옵션 들어가 있어요.
네.
블루투스 핸즈프리 들어가 있고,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그 다음에 사륜 고정장치, 스마트키 2개 있고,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네. 오.
사실 이 정도만 있어도, 예, 주행함에 있어서 그리고 큰 불편함 없이, 예, 운행이 가능하다라고 설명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오. 알겠습니다.
네, 자,
자, 지금 보신 차량 1,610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610만 원. 네,
자, 그럼 저희 여기까지 만나봤으니까 이제 다음 차량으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누구 차죠?
네. 네.
제 차입니다.
저 차는 끝났어요, 이제.
근데 이제 가시기 전에 과장님 아까 소개한 차량에 대해서 한마디 덧붙여 주신다면요.
네. 총평?
아, 이 차량요?
네. 네, 네.
이쪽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카메라 안 나와요.
와, 타이어 피렐리 P Zero 적용돼 있네요. 스포티지에 P Zero 피렐리 잘 안 하는데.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타시다가 바꾸실 땐 됐어요.
오, 또 놓친 부분을 딱 짚어주셨어요.
네, 타시다가 조금 바꿔주십시오.
트레드 뭐 이 정도면 충분하죠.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은데.
네.
예.
예.
<clears throat> 와우.
그게 다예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단가요?
스포티지.
없네요. 넘어가시죠.
아, 네, 제가 이거 왜 하자고 했냐면 이렇게 해야 이제 과장님 방송할 때까지 기다려주실 거 아니에요.
네.
한마디 또 하셔야 되니까.
아, 네.
아, 저는 옆에서 계속 봐드리죠.
<laughs>
자, 우선은 근데 저는 아까 금액을 보고 조금 깜짝 놀랐는데
네.
나 싸죠.
지금 스포티지잖아요. 지금 4세대.
네.
더볼드는 아니네요. 예.
나 더블든 아니에요.
스포티지인데 <clears throat> 지금 1,600만 원대까지 내려왔다라는 것은 정말 금액적 메리트가 있고 아까 사회초년생 20대 중후반,
네.
그렇죠.
예, 좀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딱 그 정도 라인에서 딱 구매하시면 딱 좋은 차지 않을까.
네.
진짜 그 가성비 그냥 입문용 SUV. 예, 가성비 입문용 SUV.
오.
아, 노블레스 플러스 등급이었네 또.
네.
뭔가 만족스럽지 않은 대답인 것 같지만, 예, 저는 너무 이렇게 기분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그래도 여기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거 소개하시는 동안 차 다 닦으러 다니시면서 이것저것 많이 하셨는데 정말 열심히 귀 기울여 들으신 것 같아요.
아, <laughs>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총평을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